안녕하세요, 포모스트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언박싱 리뷰는 리복 플로트라이드 런 울트라 니트 제품입니다. 또 리복입니다. 요새 아주 제 채널에 리복이 본물 터졌습니다. 플로트라이드는 일전에 소개했는데 또 뭐 다른 모델이냐 그렇게 의아해하실 분들 계실 텐데요. 바로 전에 소개시켜 드렸고 좋은 가격에 많은 분들이 구입하셨던 이 제품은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시리즈이고요. 이 제품은 플로트라이드 런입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은 midsole이 플로트라이드 폼이고요. 이 제품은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폼입니다. 제가 이 에너지 리뷰를 했을 때 피벡스 소재의 폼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더니 한 시청자분께서 이 플로트라이드 폼이 피벡스 폼이고 에너지는 아닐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비교를 해보려고 구매를 해봤고요. 두 소재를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합니다. 플로트라이드 폼은 만져봤을 때 나이키의 주맥스 폼 그리고 아디다스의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 같은 그런 매직 블럭 느낌이 나고요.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폼은 바스프사의 폼을 쓰고 있는 아디다스 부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신어보고 느껴본 다음에 또 분해를 해서 나중에 비교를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겉으로 봤을 때는 그런 차이를 느꼈고요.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제품이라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리복 퍼포먼스 로고가 박스랑 신발에 들어가 있고요. 어퍼의 재질은 뭐 나이키에서는 플라이니트, 아디다스에서는 프라임니트라고 불리우는 그 니트를 사용했는데 리복에서는 울트라 니트라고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뒷모습 그리고 안쪽 outsole 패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색은 전장 플로트라이드 폼으로 되어 있고 이 위에 검정색은 조금 단단하게 느껴지는데 두 가지 다른 소재의 폼이 사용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신발의 무게는 이백칠십오 사이즈 기준 이백사십칠 그램으로 이백칠십오 사이즈 이백오십오 그램이 나갔던 에너지 삼 점 영과 그렇게 무게에서 큰 차이는 없고요. 확실히 니트 소재라 신고 벗기는 편하고 착용감도 더 좋긴 한데 아무래도 니트 소재는 가격이 올라가서 이 제품의 발매 가격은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. 발목 패딩도 도톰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신발의 인솔은 올록볼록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두께는 사 밀리미터이고요. 이브이에이 소재의 인솔이 사용되었습니다. 일단 제가 가장 궁금한 거는 플로트라이드 폼과 에너지 폼의 차이인데요. 혹시 이 두 모델을 모두 신어보신 분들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리플로 좀 알려주시고요. 저도 둘 다 신어보고 나중에 차이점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, 일단 잠깐 신어본 바로는 플로트라이드 폼이 뭐 에너지 폼보다 특별히 좋다는 인상은 못 받았습니다. 오히려 쫄깃한 반발력은 에너지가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첫인상이 그런 거고요. 정확한 후기는 착용 리뷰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왕 이렇게 리복에 매진하는 만큼 리복이 사용하는 모든 폼 소재를 다 마스터하는 그런 채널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